이 코바늘뜨기, 사슬뜨기 첫 코 잡는 게 여러 가지 방식이 있는데요. 각자 편하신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. 코바늘뜨기 실 잡는 법. 저는 이렇게 새끼손가락에 이 실을 앞에서 이렇게 한번 걸어서 이 실 끝으로 검지까지 걸어서 이렇게 왔죠? 그러면 이 엄지하고 중지로 이 끝을 이렇게 잡아줍니다. 이렇게 다시 볼게요. 이렇게 새끼손가락으로 걸고, 자, 이렇게 잡아주고요. 처음에 첫 코를 잡을 때 코바늘로 이 끝부분, 실 있는 부분을 이렇게 앞으로 당겨서 검지와 중지에 잡고 얘를 한 바퀴 돌려요. 자, 그런 다음에 이 실을 가지고 와서 이렇게 당겨주고, 이게 이렇게 첫 코를 이렇게 잡거든요. 저는 이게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배워서 그냥 당연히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쉽다라고 생각을 하는데, 이게 어려우신 분들은 다른 방식으로 잡으셔도 됩니다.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한 코, 두 코 이렇게 하는 방식이 있고요. 다른 방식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. 여기 끝실을 여기다가 이렇게 잡고 이 검지에다가 건 다음에 얘를 이렇게 X자로 크로스로 이렇게 잡아주세요. 그런 다음에 여기 링 있죠? 링에다가 손가락을 두 개를 넣어서 얘를 이 짧은 실 말고 긴 실을 이렇게 올가미처럼 올가미를 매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올가미를 매주시면 여기에 코바늘을 넣고 이 긴 실을 이렇게 잡아당기면 이게 실이 첫 사슬코가 만들어진 겁니다. 다시 한번 해볼까요?
이 끝실을 손바닥 위에 놓고 검지를 감아서 X자로 한 다음에 여기 링에다가 손가락을 넣고 요 긴 실을 이렇게 빼오시면 돼요. 그런 다음에 코바늘을 걸고 이 긴 실로 당겨주세요. 이렇게 하면 바늘이 걸렸죠? 그래서 여기서 하나, 둘 이렇게 떠주시면 됩니다. 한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. 우리 대바늘뜨기 해보신 분 있죠? 대바늘뜨기 할 때 코 잡을 때 이렇게 있으면 실을 이렇게 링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링을 만든 다음에 이 엄지와 검지로 우리 실 옛날에 어렸을 때 실뜨기 놀이했던 것처럼 이렇게 잡아서 얘를 앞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코를 잡아요. 대바늘뜨기 할 때. 대바늘뜨기 할 때는 이렇게 길게 코 잡을 숫자만큼 실을 길게 하는데 코바늘뜨기는 한 코만 잡을 거니까 자, 이렇게 링으로 잡은 다음에 엄지와 검지를 넣어서 얘를 이렇게 잡아요. 그런 다음에 코바늘로 대바늘처럼 이쪽 링에서 원에서 저쪽 코를 이렇게 당겨 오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 긴 걸로 이렇게 해서 한 코가 만들어졌죠? 그런 다음에 여기서 하나, 둘 이렇게 시작하셔도 돼요. 사슬뜨기 첫 코 잡는 거 한 세 가지 방식 알려드렸으니까 여러분 편하신 대로 쉬운 대로 쉬운 거 여러분이 보시기에 쉬운 걸로 하시면 됩니다.